이제 나에게라고 해서 정작 당사자가 <laughs> 이제 큰애한테 물어봤더니 고통스러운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이제 부모 입장에서는 아주 오래 참음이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laughs> 그건 요즘 인터넷도 굉장히 많이 발달해 있기 때문에 뒤지면 다 나오잖아요. <laughs> 그래서 귀가 얇은 엄마들은 막 이것도 해봤다 저것도 해봤다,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저도 개인적으로 양약도 해봤다가 한의도 해봤다가 한약도 해봤다가 어렸을 때부터 그랬으니까 막 그게 습관처럼 아이들이 막 긁는 소리만 들려도 제가 신경질적으로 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어떻게 보면 아이들과 똑같이 저도 아토피안이 <laughs> 되는 것처럼 막 이렇게 엄마가 제가 아토피를 앓고 있는 사람처럼 아이들하고 똑같이 막 긁는 소리만 나도 내가 먼저 야! 소리를 지르게 되고, 또 두드리라고 왜 거기 두드리지 않고 긁고 있냐 막 그런 식으로 이렇게 지적하게 되고 막 윽박 지르게 되고 막 처음에 이제 그 제안을 받고 가장 제가 원했던 거는 우리 작은 아이와의 관계성 회복이었거든요. 이제 감정 조절이 안 되고 아토피로 인한 피부 증상 외에도 여러 가지 이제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내적 요인들 있잖아요. 그것들을 이렇게 분노라든지 화 막 그런 거 조절이 안 돼서 굉장히 많이 싸웠어요. 관계성 회복도 되고 되어 가는 중이고 지금도. 그리고 아이가 많이 밝아졌어요. 밝아지고 또 자신감도 생기니까 이제 유치원 가는 걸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요즘은. 엄마의 의지가 가장 중요하다, 저는 그런 생각이 가장 먼저 들고요. 믿음으로, 그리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오랫동안 지켜봐야 되는데 견디는 것도 힘들 거고, 오래 참고 견디고 하려면 정말 사랑하는 마음이 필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